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에뛰드 싱글 섀도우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에뛰드가 처음 스포했을 때가 거의 여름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와, 정말 길고도 길었습니다. 아마 제품 개발하시는 분들은 진짜 진땀 빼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제가 또 에뛰드 완전 덕후잖아요. 중고등학생 때부터 좋아했었으니까 거의 10년 에뛰드가 저를 코덕의 길로 입문하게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가 에뛰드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에뛰드 매장에서도 알바를 했었거든요. 제가 에뛰드 싱글 섀도우가 진짜 많아요. 끊임없이 사 모았었어가지고 에뛰드 싱글 섀도우만 거의 200개가 넘게 있었나 그랬을 거예요. 이 싱글 섀도우만 정말 정말 많이 기다렸었는데 드디어 나왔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뻐요, 여러분. 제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에뛰드 덕후라는 거를 진짜 항상 어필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7월 달쯤에 담당자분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제 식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김퍼프야, 네가 에뛰드 덕후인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단종됐던 싱글 섀도우를 재출시하려고 하는데 혹시 몇 개만 품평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온 거예요. 진짜 성덕이죠. 아, 진짜 그거를 제가 너무너무 감격스러워가지고 캡처해놓고, 뭐 담당자분께는 별거 아닌 그런 소통이었겠지만 저한테는 그게 너무너무 크게 다가왔고, 하지만 그건 그거고 품평은 냉정하게 했습니다.
왜냐면 단종됐던 제품이 다시 나오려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 색깔과 다른 색깔이 나와버리면 얼마나 아쉽겠어요.
이번에 진짜 많이 신경 쓰신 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튼 이번에도 담당자분께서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제품 시딩을 보내주셔가지고 이거는 절대 리뷰 의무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메이크업 제품 리뷰, 발색, 그리고 메이크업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쭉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에뛰드에서 리플레이 컬렉션으로 추억 속으로 사라졌던 제품들을 다시 출시해줬는데요. 리플레이라고 해서 카세트 패키지로 만든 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싱글섀도우 8종, 팔레트 3종, 시럽 글로시밤 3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먼저 싱글 섀도우부터 볼 건데 핑크 계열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쿨 타는 쿨핑, 은은하게 펄이 깔려있는 light cool pink 컬러예요. 애교살 레시피, 밝은 핑크 shimmer 컬러인데 광택 미쳤죠? 타로 밀크티라고 뉴트럴한 핑크 매트 섀도우예요. 전체 샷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애교살 레시피랑 제 최애 러비랑 비교해볼게요. 러비가 좀 더 밝고 차가운 핑크고 애교살 레시피가 피부랑 좀 더 잘 어우러지는 컬러예요. 다음은 코랄 계열 볼게요. 피치허니 휘핑크림, 소프트한 피치 컬러 매트 컬러예요. 미스터리 베이지, 핑크 피치 컬러가 감도는 베이지 쉬머 컬러예요. 카페라떼 우유마니라고 기존 카페라떼 우유마니보다 많이 톤 다운된 느낌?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구 피치허니 휘핑크림과 비교해봤는데 어라? 신제품이 좀 더 pinky해요. 저는 오히려 좋아입니다. 그리고 이번 컬렉션 중 꼭 구매해야 할 컬러 두 가지, 단독 주연 안개꽃, 진주빛 하이라이터 느낌이에요. 몽환적인 추리사건, 차가운 퍼플 하이라이터 느낌이에요.
하이라이터에 진심이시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제 팔레트 3종 볼게요. 카세트 패키지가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데 보기만 해도 설레서 미치겠어요. 1호 레전설 체리의 등장. 핑크핑크한 컬러의 체리빛 컬러가 매력적인 팔레트예요. 짙은 컬러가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타로 밀크티. 색상 정말 많이 유사한 거 보이세요? 쿨 톤의 정석 같은 컬러예요. 에뛰드가 또 어두운 컬러도 잘 냈었잖아요. 그래서 짙은 컬러도 한번 비교해봤어요. 이번에 팔레트에서는 붉은기도 아니고 노란기도 아닌 정석 고동색이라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2호 Are You Lady? 전체적으로 애쉬빛인 팔레트예요. 여기엔 단종된 컬러가 3가지나 들어있어요. 클로티드 크림. 구버전은 많이 노란 펄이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깨끗한 화이트 펄에 가까워요. 아네모네 세모네. 구버전은 좀 더 푸른 회색이라면 이번 제품은 핑크빛이 조금 섞였어요. 레이디 얼그레이. 구버전은 브라운빛이 강했다면 이번엔 짙은 잿빛이 더 많이 돌아요. 3호 은밀한 케이크 상자. 모브빛 위주의 팔레트예요. 여기도 단종된 컬러가 속해 있긴 한데 제가 안 갖고 있어서 비교를 못하는 게 아쉬워요. 시럽 글로시밤 많이 기다리셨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요즘 글로우 립은 한번 빼면 다시 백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막 눌러 제끼고 밑부분을 오른쪽으로 흉흉 돌리면 제형이 쏙 들어가요. 체리 시럽. 이름처럼 투명한 체리 레드빛이에요. 로지 라벤더. 입술 컬러랑 비슷한 로즈빛이에요. 라일락 샤워. 이 펄 보이세요? 라벤더 펄 너무 영롱하죠? 피부 위에서는 광택감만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총총 펄이 보여요. 촉촉한 제형에 투명한 색감인데 광택은 도톰해서 너무 예뻐요. 메이크업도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가 눈에 띄지 않은 발색이라 좀 아쉽더라고요. 피부 밝으시면 예쁠 수도? 오랜만에 타로 밀크티 사용하고 싶어서 이 팔레트로 골랐습니다. 예전처럼 아주 예쁘네요. 레전설 체리콕을 눈두덩이에 톡톡 올려줬어요. 애교살은 이름값 하는 애교살 레시피로 해줬어요. 눈 앞머리도 발라줬어요. 아샤추로 세부 음영 넣어줬어요. 이런 짙은 컬러는 콕콕 찍어주고 발라줘야 돼요. 남은 양으로 언더 속눈썹 사이사이도 채워줬어요. 마스카라, 아이라이너도 하고 왔고요. 레전설 체리콕을 애교살에다가 넓게 깔아줬어요. 가루날림 생각보다 없어요. 타로 밀크티라고로 블러셔 발라줬는데 눈은 쿨한데 볼에 이걸 바르니까 좀 어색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컬러 자체는 예뻐요. 블러셔 한 뒤에 파우더로 지속력을 올려주고 단독 주연 안개꽃으로 오른쪽 광대에 하이라이터처럼 발라줬어요. 제가 구버전을 안 써봐서 눈물 나네요. 몽환적인 추리 사건을 다른 쪽 광대에 발라줄 건데 세상에 이 보라보라한 광택. 지금 블러셔랑은 안 어울리지만 미쳤어요. 이게 단독 주연 안개꽃, 이게 몽환적인 추리 사건. 어둡게 해놓고 찍으면 이렇게 보여요. 로지 라벤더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고 그 안에 체리 시럽을 올려줬어요. 입술 산에는 라일락 샤워 발라주세요. 실제로 보면 딱 이 색감이에요. 바로 몇 초 지나면 광택이 확 올라오는 제형이에요.
자, 이렇게 리뷰는 끝났는데요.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컬러가 다시 돌아오기도 했고 그리고 새로운 컬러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너무 신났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그럼 모두 안녕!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